우리 기독교만이 가진 특별한 한 가지 진리는 삼위일체의 진리입니다. 대부분 세상의 종교는 단일신을 믿지만 우리 기독교는 삼위일체의 하나님을 믿습니다. 성부 하나님, 성자 예수님, 그리고 성령 하나님. 하나님은 이렇게 세 분이시면서 동시에 세 분의 하나님이 한 분이심을 우리는 믿습니다. 이 삼위일체라는 단어 자체가 성경에 나오는 것은 아닙니다. 그런데 우리 믿음의 선배들이 성경을 읽고 공부하고 연구하는 가운데 분명히 성경에 하나님은 세 분으로 나오는데 동시에 세 분의 하나님이 또 한 분으로 나오는 이 어려운 진리를 어떻게 하면 쉽게 이해하고 정리할 수 있을까? 그렇게 고민하고 연구하던 끝에 정리된 진리가 바로 삼위일체의 진리입니다. 예를 들면 성부 하나님과 성자 예수님은 분명히 두 분이시지만 요한복음 십 장 삼십 절에 보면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나와 아버지는 하나이니라. 하나님과 예수님이 두 분이시면서 동시에 한 분이심을 예수님이 분명하게 선포하신 것입니다. 우리 기독교 신앙의 가장 중요한 첫 번째 질문은 예수님은 누구신가? 이 질문이죠. 우리 찬송에도 있지 않습니까? 예수님은 누구신가? 성경은 예수님이 누구신가? 이 질문에 대한 분명한 답을 주십니다. 특별히 우리가 계속 묵상하고 있는 이 요한복음을 통해서 예수님은 곧 하나님이시다라는 답을 주십니다. 따라합시다. 예수님은 하나님이십니다. 유대인들은 지금도 이 진리를 거부합니다. 예수님이 하나님이란 사실을 그들은 부인합니다. 그러나 우리는 성경의 이 진리, 예수님이 하나님이시라는 이 진리를 믿어야 하고 이 진리를 전파해야 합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이십니다. 또한 성자 예수님과 성령 하나님도 분명히 두 분이시지만 성자 예수님과 성령 하나님이 또 한 분이심을 성경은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눌 말씀이 바로 이 말씀입니다. 자, 우리 먼저 십육 절을 다시 한번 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내가 아버지께 구하겠으니 그가 또 다른 보혜사를 너희에게 주사 영원토록 너희와 함께 있게 하리니. 아멘.
성령은 첫째로 또 다른 보혜사입니다. 아, 우리가 성경의 헬라 원어까지 알 필요는 없지만 이 보혜사라는 말의 헬라 원어 정도는 알아두면 참 유익합니다. 이 보혜사라는 단어의 성경 원어, 헬라 원어는 파라클레토스라는 말입니다. 파라클레토스. 이 의미는 다른 사람에게 도움을 베풀도록 곁에 부름을 받은 자, 그런 의미입니다. 지금으로 해석하면 변호사, 조력자, 위로자, 상담자, 곁에서 돕는 돕는 자, 친구, 그렇게 해석할 수 있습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가 살아가면서 파라클레토스, 누군가의 도움, 이 보혜사가 필요 없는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저도 여러분도 살아가면서 다 누군가의 도움이 필요합니다. 보혜사가 필요합니다. 이 땅에 성육신하신 하나님이신 우리 예수님은 육신으로 잠깐 이 세상에 계실 때 제자들의 보혜사가 되어 주셨습니다. 그리고 이천 년 당시 갈릴리와 예루살렘과 유다 땅에 살았던 수많은 백성들, 특별히 약하고 가난하고 병들고 상처 입고 눈물과 슬픔, 실망과 절망에 처한 모든 백성들의 보혜사가 되어 주셨습니다. 이천 년 전이라는 시간과 저 유대 땅이라는 공간에 살았던 모든 이들의 보혜사가 되어 주셨습니다. 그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시고 성천하신 이후에 이 땅에 예수님은 또 다른 보혜사로 오실 것을 약속해 주셨고 그렇게 오셨습니다. 더 이상 여러분 이천 년 전 유대 땅이라는 시간과 공간에 제한되지 아니하시고 모든 시간을 초월하시고 모든 공간을 초월하시고 온 세상 모든 역사 가운데 살아가는 모든 백성들의 영원한 보혜사가 되어 주시기 위하여 영으로 성령으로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것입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저와 여러분은 이천 년 전 유대 땅에 살았던 유대인들이 아닙니다. 이천 년이 지난 오늘 대한민국에 지금 살아가고 있지만 오늘 우리 가운데 또 다른 보혜사로 영으로 임재하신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우리는 예수님을 알게 되고 믿게 되고 오늘 예배하게 된 것입니다. 예수님은 또 다른 보혜사로 영으로 지금 우리 가운데 임재하고 계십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여러분, 성령님이 누구신가 우리가 이해할 때 첫 번째로 이해할 것은 첫 번째 보혜사이셨던 예수님이 또 다른 보혜사로 오늘 우리 가운데 영으로 임재하신 분이 성령님이시다. 그래서 따라합시다. 성령님은 예수님의 영입니다. 누군가가 우리에게 성령이 누구신가 물으면 우리는 분명하게 이렇게 대답해야 합니다. 성령님은 예수님의 영이십니다. 우리 가운데 오셔서 우리의 보혜사가 되시는 예수님의 영이십니다. 그래서 요한복음 이십 장에 부활하신 예수님이 제자들을 찾아오셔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들을 향하여 숨을 내쉬며 이르시되 성령을 받아라. 성도 여러분, 성령님과 예수님은 한 분이시요 성령은 곧 예수님의 영이십니다. 그래서 바울 사도는 성령을 로마서 팔 장 구 절에 그리스도의 영이다 그렇게 표현했습니다. 성도 여러분, 성령은 지금 우리 가운데 보혜사로 함께 하시는 예수님의 영이십니다. 잠깐뿐만 아니라 영원토록 우리와 함께 하시는 예수님의 영, 그분이 성령입니다. 성도 여러분, 성령에 대하여 오늘 이 시간 새롭게 눈뜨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는 어떤 상황을 만나도 지금 예수님이 보혜사로 영으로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사실을 믿고 성령님을 의지해야 합니다. 마음이 괴로울 때, 슬플 때, 불안할 때, 두려울 때, 낙심될 때, 절망이 찾아올 때 영으로 나와 함께 하시는 예수님, 보혜사 성령이 나와 함께 하심을 믿고 의지하고 어려운 상황을 이겨나가야 합니다. 제가 과거에 대구에서 목회할 때 가난한 성도들이 많은 산격동이라는 그곳에서 많은 가정들을 심방하고 목양하는 일을 제가 했습니다. 그때 산격동에 참 어려운 분들이 많았는데 그 중에 한 할머니, 제가 지금도 잊지 못하는 분은 당뇨로 인하여 시력을 다 잃어버리고 저 이북에서 오셨는데 너무 가난하고 외롭고 쓸쓸하고 그렇게 살아가는 그런 할머니 성도님, 제가 심방을 가끔 가면 너무너무 좋아하고 제가 심방을 가면 언제나 대구 사투리로 목사님요, 제가 좋아하는 찬송 좀 불러주이소. 무슨 찬송이냐 하면 언제나 똑같아요. 내 진정 사모하는 친구가 되시는.
그래서 늘 그 찬양을 불렀습니다. 내 진정 사모하는 친구가 되시는 구주 예수님은 아름다워라. 산 밑에 백합하요 빛나는 새벽별 주님 형언할 길 아주 없도다. 그 다음 찬양이 이렇죠. 내 마음이 아플 적에 큰 위로 되시며 나 외로울 때 좋은 친구라. 주는 저 산 밑에 백합 빛나는 새벽별 이 땅 위에 비길 것이 없도다. 할렐루야. 당뇨로 시력을 잃어버리고 앞이 보이지 않고 외롭고 가난하고 쓸쓸하고, 그런데 내 친구 되신 예수님, 그 예수님이 보혜사로 영으로 지금 내 곁에 내 친구가 된다는 이 사실을 믿고 주님이 나와 함께 한다는 사실을 믿고 믿음으로 승리하고 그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낙심하지 않고 기뻐하고 그렇게 살아가는 모습을 보았습니다. 할렐루야. 여러분, 최근에 많은 우리 성도님들이 코로나 백신을 맞습니다. 꼭 맞아야 하지만 언론에 자꾸 여러 부작용 보도가 되니까 불안을 느끼는 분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저에게 백신을 맞는다고 기도 부탁을 하는 분들이 참 많습니다. 우리의 삶에 끊임없이 두려운 일들이 찾아오고 불안한 일들이 찾아오고 걱정, 근심, 염려되는 일들이 찾아옵니다. 그러나 우리는 오늘 말씀을 마음에 기억해야 합니다. 예수님의 영이, 보혜사 성령이 지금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사실을 우리는 잊지 말아야 합니다. 예수님이 영으로 내 인생의 파라클레토스가 되심을 믿어야 합니다. 때로는 내 삶의 변호사가 되어주시고, 때로는 내 삶의 보호자가 되어주시고, 때로는 내 인생의 위로자가 되어주시고 친구가 되어주심을 믿어야 합니다. 또 다른 보혜사 성령님에 대하여 여러분 새로운 눈을 뜨시고 나와 함께 하시는 보혜사 성령님을 믿고 의지하며 이 어려운 상황들을 이겨 나아가는 믿음의 승리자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십칠 절 말씀 계속해서 읽습니다. 시작. 그는 진리의 영이라. 세상은 능히 그를 받지 못하나니 이는 그를 보지도 못하고 알지도 못함이라. 그러나 너희는 그를 아나니 그는 너희와 함께 거하시며 또 너희 속에 계시겠음이라. 아멘. 두 번째로 따라합시다. 성령은 진리의 영입니다.
여러분, 성령님은 진리의 영이십니다. 우리에게 진리가 무엇인지 깨닫게 해 주십니다. 여러분, 누구든지 참된 진리, 영적 진리를 깨달아야만, 진리에 대하여 눈을 떠야만 구원에 이를 수 있습니다. 구원의 진리, 천국의 진리, 하나님에 대한 진리, 영원한 진리는 세상 지식으로 깨달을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진리의 성령이 그의 마음에 임할 때에 진리에 대해 눈을 뜨고 참된 구원에 이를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항상 진리의 영 성령이 내 삶에 역사하시기를 기도하고 간구해야 합니다. 성도 여러분, 진리의 영 성령이 임하시면 우리는 참과 거짓, 선과 악, 악의와 의와 악, 불의를 다 분별할 수 있습니다. 진리의 영 성령은 우리에게 영적인 분별력을 주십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이 시대가 정말 여러분 마지막 시대가 아닙니까? 죄악이 관영한 시대가 아닙니까? 이런 시대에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 정말 필요한 한 가지는 영적인 분별력입니다. 정신 차려야 합니다. 마귀는 언론을 통하여 이 시대의 문화를 통하여 분별력을 잃어버리게 만듭니다. 죄도 여러분 자꾸 포장하여 미화시키고, 예를 들면 동성애 그런 것도 언론을 보면요, 자꾸 좋은 것으로 포장을 합니다. 미화시킵니다. 퀴어 축제도 괜찮은 것처럼, 뭐 무지개 축제 좋은 것처럼 자꾸 포장을 해서 사람들이 혼동을 합니다. 저 괜찮은 거구나. 온몸에 문신을 하는 문신 타투, 여러분 그것이 하나님 좋아하시겠습니까? 근데 요즘은 타투도 다 미화시키고 좋은 것인 것처럼, 심지어 어느 젊은 국회의원이 몸에 문신하는 그런 걸 보이면서 이걸 법으로 만들겠다. 지금 얼마나 시대가 어려운 시대인데 국회의원으로 뽑혀서 정말 어려운 백성들을 도와도 부족할 텐데 타투를 법으로 만들고 언론은 또 다 포장을 하고, 아 이거 괜찮은 거구나. 분별력을 흐리게 만드는 거예요. 온갖 드라마가 전부 불륜을 미화시키고 그런 거 보면 야, 저 불륜도 괜찮은 거구나. 정신 차려야 합니다. 영적인 분별력을 자꾸 흐리게 만듭니다. 성도 여러분, 진리의 성령은 우리에게 영적인 분별력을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무엇이 진리인지, 무엇이 거짓인지, 무엇이 진짜인지, 무엇이 아닌지, 무엇이 선인지 악인지 우리에게 분별력을 주십니다. 고린도전서 이 장 십삼 절에 바울 사도는 영적인 일은 영적인 것으로 분별하느니라. 영적인 것은 성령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진리의 성령을 아침마다 여러분 구하시기를 바랍니다. 진리의 성령으로 우리가 영적 분별력을 가지지 아니하면 전부 마귀의 밥이 되고 죄의 하수인이 되고 나도 모르게 진리에서 멀어지고 망가지는 것입니다. 진리의 성령을 날마다 구하시고 영적인 분별력을 갖고 이 시대 타락하고 혼탁한 언론과 문화 속에서 참된 진리를 발견하고 그 진리의 길을 걸어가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또한 진리의 영 성령은 우리에게 영적인 힘을 주십니다. 죄를 이기고 거짓을 이기고 유혹을 이기는 힘을 주시고, 그리고 나도 모르게 내 안에 스며든 죄와 불의를 깨닫게 하시고 회개하게 하셔서 우리를 참된 진리에 이르게 하십니다. 예수님께서 요한복음 십육 장 십삼 절에 말씀하셨어요. 진리의 성령이 오시면 그가 너희를 모든 진리 가운데로 인도하시리니. 오늘 본문을 다시 보시면요, 예수님은 이 세상은 성령 진리의 영에 관하여 알지 못한다, 보지 못한다 그렇게 말씀하시고 그 이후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너희는 그를 아나니 그는 너희와 함께 거하시며 또 너희 속에 계시겠습니다. 성도 여러분, 진리의 성령이 우리와 함께 하시고 우리 안에 계신다는 사실을 잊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우리와 함께 하시는 진리의 성령과 매일 더불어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바울 사도가 고린도 교회에 이렇게 선포합니다. 고린도전서 삼 장 십육 절에 너희는 너희가 하나님의 성전인 것과 하나님의 성령이 너희 안에 계시는 것을 알지 못하느냐. 진리의 성령이 우리 안에 계시는데 그 진리의 성령과 더불어 거룩한 삶을 살아가지 못하는 고린도 교회 성도들을 책망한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진리의 성령이 우리 안에 거하십니다. 진리의 성령과 더불어 살면서 날마다 진리의 길을, 거룩한 길을 걸어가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가운데 읽어보신 분도 계시겠지만 안녕하세요 성령님, 이런 책이 있습니다. 이 책의 저자는 예수님을 영접하고 자신 안에 하나님의 역사, 하나님의 능력이 어, 일어나는 것을 체험하고요. 그때부터 매일 매순간 성령님 안녕하세요 그렇게 인사를 하며 살아갑니다. 주변 사람들이 이상하게 생각합니다. 뭐 저렇게 자꾸 중얼중얼 거리냐. 그런데 이분은 매일 성령님 안녕하세요, 성령님과 교제하며 살아갑니다. 매일 성령과 동행하자 삶이 거룩해지고 새로워지고 삶 속에 놀라운 일들이 자꾸자꾸 일어납니다.
주변 사람들이 궁금해요. 도대체 당신은 어떻게 그런 놀라운 삶을 살아가고 있는가? 혹시 남 모르는 성경을 체계적으로 공부하고 그래서 그런 것이 아닌가? 물을 때에 이분이 이런 대답 아닙니다. 아닙니다. 그것은 제가 성령님을 개인적인 친구로 초청했을 때 그때부터 일어난 일입니다. 그때부터 성령은 매일 내 삶을 인도하고 계시며 나를 모든 진리 가운데로 인도하고 계십니다. 여러분, 성령이 진리의 영으로 지금 여러분 삶에 함께 하십니다. 이 사실을 알고 있습니까? 여러분은 그 진리의 성령과 매일 더불어 살아가고 있습니까? 진리의 성령과 더불어 살아갈 때에 우리는 영적 분별력을 가지게 되고 우리를 유혹하는 죄와 모든 유혹을 이기게 되고 이 혼탁한 세대 가운데서도 우리는 날마다 진리의 길을 걸어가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서는 그날까지 거룩하고 순결한 성도의 삶을 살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성령은 진리의 영이십니다. 진리의 영으로 오늘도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이 성령에 대하여 여러분 눈을 뜨시고 매일매일 진리의 영 성령님과 더불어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마지막으로 십팔 절 읽습니다. 시작. 내가 너희를 고아와 같이 버려두지 아니하고 너희에게로 오리라. 아멘. 세 번째 따라합시다. 성령은 사랑의 영입니다. 오늘 이 말씀 한번 보세요. 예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내가 너희를 고아와 같이 버려두지 아니할 것이다. 내가 너희에게 다시 올 것이다. 예수님은 한 번 택한 우리를 끝까지 책임져 주시기 위하여 다시 우리 가운데 영으로 임재하시고 세상 그 누구가 줄 수 없는 위대한 사랑, 영원한 사랑으로 우리와 함께 하실 것을 약속해 주셨습니다. 예수님은 놀라운 사랑의 영으로, 충만한 사랑의 영으로 우리 가운데 다시 오셨습니다. 그분이 성령이십니다. 우리가 지금 계속 요한복음을 묵상하는데 요한복음에 참 우리 마음을 감동시키는 말씀이 얼마나 많습니까? 그 중에 한 말씀이 요한복음 십삼 장 일 절, 예수께서 세상에 있는 자기 사람들을 사랑하시되 끝까지 사랑하시니라. 할렐루야. 여러분 이 말씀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저도 자녀 셋을 둔 아버지 부모이지만 부모가 자녀를 아무리 사랑해도 부모가 이 세상을 떠나가면 더 이상 자녀 곁에 와서 자녀를 사랑하고 돌볼 수가 없습니다. 그게 우리 인생입니다.
그러나 우리 예수님은 한 번 택한 자녀들을 끝까지 책임지고 사랑해 주시기 위하여 하늘로 부활 승천하셨다가 다시 영으로 이 땅에 임재하신 것입니다. 그의 택한 자녀들을 끝까지 보호해 주시고 돌봐주시기 위하여 충만한 사랑의 영으로 성령으로 이 땅에 오셨습니다. 지금도 우리 주님은 사랑의 영으로 우리와 함께 하심을 믿습니다. 여러분, 절대로 낙심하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과거에 중국에서 선교하셨던 어느 목사님의 간증을 제가 잊지 못합니다. 중국 어느 지방에 방문을 했는데 거기에 조선족 노인들, 환자분들이 많이 모여 있는 곳이 있다고 방문을 했습니다. 그곳은 조선족 나병 환자들이 모인 요양원이었습니다. 낯선 목사님이, 낯선 사람이 방문하자 이 환자들이, 이 나병 환자들은 온몸이 다 뭉그러지지 않았습니까? 그런 흉한 모습을 보여주기 싫어서 문을 닫고 다 달아나 버렸습니다. 그때 이 목사님께서 어르신들, 저도 어르신들과 한 피를 나눈 조선 사람이요, 그렇게 외치자 한 할아버지가 문을 열고 조심스레 이 목사님 선교사님께 다가와서 이 나병으로 손가락이 다 떨어져 나가버린 그 뭉뚱한 손으로 목사님 손을 잡고 한참을 소리내어서 울더랍니다. 그러면서 자기가 아주 어린 나이에 이 중국에 왔는데 이런 몹쓸 병에 걸려서 죽을 날만 기다리고 있었고, 마지막 소원이 있는데 그 소원은 내 태어난 고향 땅으로 한번 돌아가는 것인데, 만약 그것이 안 되면 내 고향 사람 손이라도 한번 잡아보는 것이 꿈인데 오늘 그 꿈이 이루어졌다고 그렇게 울더랍니다. 한참을 울더니 할아버지가 목사님께 묻습니다. 젊은 선생, 선생은 뭐 하는 사람이요? 예, 저는 목사입니다. 그랬더니 이 할아버지가, 목사가 도대체 뭐 하는 사람이요? 예, 목사는 예수를 전하는 예수 선생이요. 예수 선생입니다. 그러자 이 할아버지가, 예수는 또 누구요? 정말 기가 막힌 상황입니다. 목사도 모르고 예수도 모르고. 이 목사님은 마음에 갑자기 성령의 감동으로 가슴이 뜨거워집니다. 내가 이 할아버지 다시 만나지 못할 수도 있는데, 아, 이 할아버지에게 복음을 전하고 예수님을 전해야 되겠다. 어떻게 전할 수 있을까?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기도합니다. 성령님, 지혜를 주십시오. 그래서 잠깐 기도하고 눈을 떠서 바로 복음을 증거합니다. 할아버지, 예수님은 하나님이십니다. 그런데 너무너무 우리를 사랑하셔서 우리 죄를 대신해서 십자가에 죽으셨습니다. 누구든지 예수님을 믿으면 죄 사함을 다 받고 천국에 가게 됩니다. 그러자 이 할아버지가 이렇게 대답하더라, 묻더랍니다. 예수 선생, 나도 그 예수님 믿을 수 있나요?
물론이지요. 예수님은 지금도 믿는 자들과 함께 하시는, 영으로 함께 하시는 분이십니다. 날마다 그 예수님 믿고 이름 부르고 기도하면 누구든지 천국에 갈 수 있습니다. 이 할아버지가 놀랍게도 그 순간 예수님을 영접하게 되었다고 합니다. 잠깐이었습니다. 수십 년의 인생을 살아오면서 그 한순간 한 만남을 통하여 예수님 영접하고, 그리고 그 이후로 너무 기뻐하고 찬송하고 감사하고 그렇게 사시다가 천국 갔다는 이야기입니다. 성도 여러분, 예수님은 지금도 충만한 사랑의 영으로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우리 이런 찬양이 있죠. 아무것도 두려워 말라, 주 나의 하나님이 지켜주시네. 놀라지 말라, 겁내지 말라, 주님 나를 지켜주시네. 할렐루야. 성도 여러분, 저는 오늘 이 시간 이후로 여러분이 다시 한번 성령에 대해 눈뜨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가 다 어려운 시간들을 보내고 있지만 성령님은 예수님의 영으로 지금도 우리와 함께 하시는 보혜사이시며, 지금 이 순간도 이 혼탁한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를 진리의 길로 이끌어 주시는 진리의 영이시며, 너무너무 많은 한계 속에 절망 가운데 살아가는 우리들에게 충만한 사랑의 영으로 끝까지 우리를 인도하시고 돌보시고 책임져 주시기 위하여 우리 곁에 영으로 함께 하시는 예수님이십니다. 이 예수님 성령님에 대하여 눈을 뜨고 이제 이후로 매일 매순간 성령님과 더불어 살아가십시다. 그래서 어떤 상황 가운데서도 다 믿음의 승리자가 되고 끝까지 승리하는 하나님의 백성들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부탁을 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성령님이 어떤 분이신지 오늘 우리에게 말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시간 우리의 영의 눈을 열어주셔서 성령님이 어떤 분인지 밝히 깨닫게 하여 주시고, 보혜사로 진리의 영으로 사랑의 영으로 우리와 함께 하시는 그 예수님을 우리가 이제는 더 온전히 알고 어떤 상황 속에서도 믿고 의지하고 성령과 더불어 이 어려운 때를 다 이겨나가는 하나님의 자녀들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